아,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여기는 곤충 파충류 기획전인데요. 이 생물을 키우다 보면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생겨요. 그런데 이번에는 저도 이제 생물들을 많이 데려오기도 하고 키우기도 하는데, 이 최근에 이번에 목도리 도마뱀을 입양을 했는데 당했어요. 얘네가 일단은 사육을 하다 보면은 좀 나뭇가지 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몸에 이상이 있고 없고 이런 것들을 체크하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봤을 때는 되게 건강해 보여가지고, 사실 얘네가 좀 무적 계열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건강해 보였었는데, 오늘 상태를 제가 최근에 마다가스카르를 갔다 오고, 그리고 오늘 한번 제가 전반적인 생물들 건강 상태를 다 체크하는데 다 건강해요. 여기서 키운 아이들. 근데 그중 이 목도리 도마뱀이 느낌이 살짝 이상해요. 그래서 보니까 자, 딱 봤을 때 진짜 토실토실하게 살찌고 건강하잖아요. 물론 이것도 좀 저희가 살을 찌운 거긴 한데, 근데 피부를 봤을 때 뭔가 느낌이 살짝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좀 봤는데, 자, 일단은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자, 눈 밑에 보여? 여기 입 밑에 여기
와, 응애 같은 거요?
이게 마이트라는 건데, 사육을 할 때 좀 방치형 사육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제 변을 좀 안 치우고 그리고 사육장을 좀 지저분하게 두면은 그때 이 마이트라는 것이 폭발적으로 늘어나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희가 사육장을 그렇게 지저분하게 안 하거든요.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서 이것도 바로 얼마 전에 나온 똥 하나인 거고. 근데 지금 보면은 목도리 도마뱀들이 키울 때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은 frilled lizard라고 하잖아요. 이 목도리 부분에 이쪽이 살이 접히다 보니까 티가 잘 안 나는데 이쪽에서 이제 진드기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보면 얘는 가장 큰 문제가 이 눈 밑에 있지. 아우, 좀 진짜 아프다. 눈 밑에 보면 이 까만 게 전부 다 마이트거든요.
어, 콕콕콕 있는 눈 둘레.
반대쪽도 보면은 반대쪽엔 별로 없다. 어, 반대쪽은 눈 윗부분에 좀 있다. 이게 지금 마이트인데 기어다니잖아요.
어.
자, 터트리면은 이렇게 피가 터져 나오는 게 보이죠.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아니, 이게 지금 언제적 마이트가 지금 여기서 나오는 거야. 지금 목도리 부분 펼쳐보면은 이 안쪽 있죠. 이런 데서 지금 진드기들이 모여 살아요. 이게 입양을 하다 보면은 아, 건강치 못한 아이들이 딸려올 때가 있긴 한데 진짜 너무 손쉽게 방심을 했어요. 제가 생물을 꽤 오래 하면서 그냥 내가 이제 지금 당하겠어 이런 생각으로도 살다 보니까 지금 딱 입양을 할 때 사실 얘를 내가 직접 가서 내려온 게 아니잖아. 음, 그래서 제가 원래 가서 봤어야 되는데 못 봐가지고 지금 아, 진드기내를 받아서, 이게 다행인 건 사람한테 옮질 않아요. 이 마이트가 사람한테는 애들이 막 기생을 하거나 이러진 못하는데 이 파충류들은 비늘 틈에 붙어 살면서 애들이 피를 빨아먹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귀찮은 편이거든요. 야, 여기가 진짜 진또백이네. 와, 지금 이런 데 다 붙어가지고 아 스트레스 받아. 기왕이면 물그릇 다 빠져라.
보통 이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일단은 이거를 약품으로다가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 목도리 도마뱀은 그래도 다행인 게 파충류 중에서는 상당히 강한 편이야.
그쵸?
그래서 이게 제거가 어렵진 않고 애들이 약간 다소의 약물을 써더라도 얘네들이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고 이런 경우는 없거든. 그래서 이 목도리 도마뱀은 약품 처리로다가 이제 마이트를 제거를 할 건데, 일단은 파충류를 입양할 때 이런 거 항상 주의하셔야 돼요. 이 생물들을 입양을 하다 보면은 건강 상태가 관리가 좀 잘 안 되거나 키우기 힘들어져가지고 분양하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이런 걸 체크를 잘해야 되는데 저도 좀 오만하고 방심을 했죠. 그래서 좀 경각심을 불러 일으키게 됐고, 이 친구는 일단은 한번 이제 이 마이트를 한번 제대로 제거하는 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스트레스 받는다. 일단 한번 제대로 치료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은 이제 마이트를 없애기 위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신기패를 이제 사용을 해서 거기 있는 마이트들을 제거를 할 건데요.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촬영하는 거라 약간 다소 부자연스러운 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신기패를 여기다가 가루를 만들어서, 이게 스틱형이잖아요. 요거를 가루로 만들어서 여기다가 최대한 넣고 그다음 물이랑 섞어서 분사를 해줄 건데요. 신기패는 이제 이런 뭐 진드기나 아니면 모기 같은 해충들한테 사용하면 되게 효과적이거든요. 저도 이제 동남아나 이런 정글을 갈 때는 항상 몸에다가 이제 바르고서 갑니다. 맨 피부는 안 바르고 이 바지에다 쓱쓱쓱쓱 그어놓고 가거든요. 그럼 모기들이 저한테 이제 피를 먹으려고 붙었다가 뭐 미쳐 날뛰기 시작하고 뭔가 혼자서 막 바닥을 기다가 그 다음 죽게 되거든요. 진드기들한테도 같은 효과를 보여주니까 오늘은 한번 이걸 사용하도록 할게요. 오늘의 촬영 보조는 우리 황지인 선생님. 지금 여기가 곤충 기획전인데 손님분들이 좀 계시다 보니까 그래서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분무기에 넣을 거기 때문에 최대한 입자가 고와야 돼가지고 평소 같았으면 적당히 부러뜨려서 쓸 텐데 오늘은 살짝 정성을 가미해서 자, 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그러면은 미세하게 갈린 신기패 분말을 분무기에 섞도록 할게요. 이거를 이제 한번 목도리 도마뱀 사육장에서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테스트로 효과가 있는지 바퀴벌레한테 먼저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아, 이거 바닥에 묻은 겁니다. 기존에 뿌려진 게 아니라 이렇게 뿌렸으니까 이 바퀴벌레한테 효과가 있는지를 한번 천천히 기다려보도록 하고, 일단은 이제 목도리 도마뱀한테 가도록 할게요. 얘는 뭐 좀 이따 천천히 보면 될 거 아니야. 뿌린 지 지금 한 십 분 좀 안 지났는데 지금 바퀴벌레가 확실하게 지금 움직임이 많이 늘어졌어요. 아까 전에 뒤집어 놓으니까 아예 움직이 일어나지 못하더라고요. 이렇게 방향 감각의 상실과 이제 근육의 마비가 이제 발생하거든요. 효과는 확실합니다. 그럼 이제 한번 뿌리러 가볼까? 쓸어 가보겠습니다. 야, 너도 지금 딱 느껴지지? 뭔가 이제 일이 시작되는구나 라는 게. 자, 지금부터 이제 마이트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일단 보면은 여기 코 옆에도 한 마리 있죠? 얼굴에 하얀 게 마이트 똥이거든요. 사실 애들이 마이트가 있는지 잘 티가 안 나는데 뭐 얼굴을 봤을 때 저렇게 하얀색 가루들이 묻어 있으면은 그게 마이트가 있는, 있구나 라고 의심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보면은 이런 데 지금 기어다니죠?
근데 기어다니는 것들도 한번 싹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무지를 이렇게 신기패를 다 그 넣었잖아요. 그럼 물이 이렇게 뿌옇게 되는데 이렇게 그냥 똑같이 이렇게 분무지를 해주시면 돼요. 요 바닥재는 일단 갈진 않을게요. 왜냐면 이 바닥재에도 마이트가 분명히 있을 게 뻔하기 때문에 바닥재는 일단 갈진 않고 이렇게 약을 다 전반적으로 뿌려준 다음에 그러고 나서 하루 이틀 있다가 바닥재를 갈아주도록 할게요. 목 뒤에도 뿌리자.
목 뒤가 제일.
음. 음. 여기도. 아, 잠깐만. 아따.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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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진짜 아프다. 발톱 너무 아프다. 우와, 아프다 아프다.
아이고 아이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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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렸어요. 그만. 음, 배 쪽, 배 쪽도 한번 뿌려주세요. 됐어. 와, 마이트들. 어, 너무 효과가 빠른데? 마이트들이 벌써 움직임이 없는데? 원래 이 정도로 빠르진 않은데? 아, 근데 진짜 너무 극혐이다. 한번 터트려볼까? 어, 포도알갱이 터지는 것 같아. 어, 근데 마이트 효과가 빠른 것 같다, 오늘은 이 약, 약 효과가. 근데 전 손 씻고 올 테니까 좀 이따가 한번 이 효과가 있는지 천천히 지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머리에 있는 마이트들이 지금 급하게 막 움직이고 있어. 애들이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멀다. 자, 이 상태로 일단은 나갔다 올게요. 애들 다 올라왔다. 자, 야무지게 제육볶음 먹고 왔습니다. 아, 어디 한번 봐볼까? 도리도리야. 자, 얼굴에 붙어있는 것들부터 한번 볼까? 야, 많다 아직.
응.
자, 뭐가 기어다니는 게 보이죠? 근데 애들 정신을 못 차린다.
원래 가만히 있어야 되는 애들인데.
그니까 원래 비늘 사이에 박혀가지고 밖으로 안 나오고 최대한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지금 움직임이 엄청 많아졌죠. 특히나 눈에 붙어가지고 아예 고정됐던 애들이 다 떨어졌어요. 이게 더 좋은 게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나중에 그 주변에 있는 애들한테까지 저기 다 묻거든요. 이 몸에 묻은 신기패를 다른 애들한테까지 다 묻히는 거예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많다. 분양자하고는 연락을 했는데 일단은 잠깐 얘기를 나누고 있긴 합니다. 자, 분무를 조금 더 해줬거든요. 이렇게 한 하루 이틀 정도 더 분무를 해주면서 지켜보도록 할게요. 원래 농도를 더 높일까 하다가 일단은 그 목도리 도마뱀한테도 이제 스트레스가 될까봐 농도를 이렇게 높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이제 뭐 몸에다가 이렇게 분무질을 해주면서 애들이 없어지는 과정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벌레도 아까 전에 뿌리고서는 잠깐 밥 먹으러 갔다 온 사이에 확실하게 갔네. 음, 이 정도면 효과가 너무 좋은 거니까 진하지 않게 탔는데도 애들이 가는 거 보면은 진드기들도 시간 문제입니다. 자, 다 처리해보자. 아, 그리고 기획전에 새로운 아이템. 요즘에 이제 개미 집에서 이제 많이 나올 시기잖아요. 개미 퇴치법 알려드릴게요. 개미 한 두세 마리만 꺼내줄 수 있나요, 지인님? 불개미를 저렇게 꺼내면은 손에 붙잖아요. 불개미 퇴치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바로 이 개미 귀신 사육장입니다. 집에 개미가 많다 그러면은 그 방에다가 이렇게 이제 개미 귀신을 뿌려놓으면은
들어갔다. 빠졌다, 이거.
음, 그럼 저렇게 개미 귀신들이 사냥을 할 거예요. 방 구석구석마다 모래를 뿌려놓고 개미 귀신을 키우는 거죠. 그럼 개미를 퇴치할 수 있어요.
안 벌레 다.
그러니까 저쪽도 물렸다. 다 먹고 나면은 여기 위에 있는 찌꺼기들이 개미가 죽은 시체들이거든요. 저기 개미 귀신들이 체액을 빨아먹고 나서 저기 다 내, 그 버, 그 내다 버리게 됩니다. 자, 이제 약을 뿌리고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이틀 정도인가 지났는데 바닥재도 한번 싹 갈았고 이제 여기 나무 같은 경우 한번 만져볼게요. 일단 안 나와. 자, 저번에 보니까 항문에도 이 마이트들이 붙어 있었거든요. 자, 이 마이트가 생긴 문제가 이런 항문 쪽에 애들이 끼는데 지금 항문이 깔끔한 상태는 아니에요, 절대. 결단코. 근데 이거는 마이트가 붙어가지고 약간 오염이 되고 내부에 찌꺼기들이 좀 쌓인 모습인데 이 부분은 온용을 통해서 제거가 될 거고 일단 살아있는 마이트는 전혀 없습니다. 자, 눈 같은 경우에도 마이트가 전혀 없죠. 야, 한 개도 없어. 전혀 없어, 전혀. 이쪽에 보면은 마이트들이 너무 붙어가지고 살이 다 살짝 헐었었거든요. 근데 이 살도 좀 낳고 있는데 지금?
아, 깔끔하네.
음, 이쪽만 약간 좀 자국 있고 애들이 먹었던. 이렇게 펼치니까 목도리 도마뱀인 거거든요. 아, 저번에 만지기만 해도 머리랑 몸에서 막 마이트가 계속 나왔잖아요. 그리고 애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색깔도 안 좋았고 지금은 되게 밝은 색으로다가 지금 건강하잖아요. 상태도 너무 좋고. 이 마이트는 비늘이 있는 생물들한테 붙거든요. 사람한테 붙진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엉덩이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 건강 상태면 금방 회복되겠다. 얘도 열 살 넘었는데 누가 키우시다 못 키운다 해가지고 받은 건데요. 좀 깔끔하지?
어.
얘는 이상 없지?
네.
다행이네요. 자, 여전히 건강합니다. 잘 지내고 있어요. 오늘은 이걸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도 최대한 생물들 컨디션 좋게끔 열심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전달 주신 애들 잘 키우고 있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